가공하게 살도록 만드는 공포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네 적이 아니다. 내 손바닥 안에 숨지 그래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강자만이 살아남는
적에게 당했습니다.
저들의 미래는 내 육신에 새겨져 있다. 크게 비명질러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있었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내 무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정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공학만큼 치명적인 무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저 크게 비명을 질러 그들의 비명이 듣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화의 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멋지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혼자만이 가치가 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이리 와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 머리를 겨누고 있는 무기, 그것만 명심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화공하게 살도록 만든 공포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가는 곳은 비명이 따르지. 얼마나 강한지 심판해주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그게 되어 다시 올라왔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날 막지 못하면
적의 당했습니다.
인간도 개도 운명이란 성격다. 치명적인 매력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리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군.
학살 중입니다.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.
그림자에 숨어 내 손바닥 안에 숨기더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얼마나 강한지 심판해 주마.
퍼스트 블러드.
쇠사슬을 감아 올려라.
아, 야, 이게 안 터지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누나, 죽어요. 자꾸 그렇게 하면.
혼돈이 임박했다. 모두 멸망하리라.
학살 중입니다.
아칼리 나갔는데?
네 몸
미안하다, 아칼리야. 좋았습니다. 아, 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와드 아마 여기다 쓰겠죠? 자, 우선 갱플랭크 천천히 이 있는 거 보고서 앞무빙 쳐주고.
폐허를 딛고 일어나 더 강해지리라.
집중 안 하네. 집중 안 해? 경험치 세 개 놓치게 할 거예요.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플 킬각이거든요.
약한 건 곧 저주다.
어...
공포, 이게 내 무기지.
이제 릴리아 top동선 올 때거든요. 솔직히 이것만 밀고 이제 아래쪽 가는 거예요. 이게 죽고 얘가 이게 여기 털고 여기 갈 때쯤 됐어요. 이제 릴리아가. 어이쿠,
네 머리를 겨누고 그것만 명심해라.
릴리아 이 험난한 세상 어떻게 살아남으실라고. <laughs> 천 원까지 모아가면 좋아요.
오늘 불길로 정화해주마.
갱플랭크는 천 원 모아가는 게 좋고, 이제 릴리아가 할 거 없어서 타보는 거 아닌 이상은 뭐 할만은 할 겁니다. 아니 니마, 그거는 너무 미친 판단 아니요. 야, 풀까지 태웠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톱날은 요행이니까 톱날은 가지 마세요. 거리 조절 안 하고 대충 죽어주길 바란다 라는 마음으로 톱날을 가는 거지.
생명이 구덩이에 던져졌지만 시체를 비집고 다시 올라왔지.
여기다 Q 날릴 때쯤 궁 갈기고 평 덩덩덩덩덩덩덩.
내 덕에 좀 아프게
어? 물? 쿨이잖아. 이게 갱플랭크 귤쿨은 생각보다 길어요. 그것만 외워두시면 돼.
만큼 치명적인 매력이 있지.
이제 다음 플래시 돈턴에 궁 돌고 또 킬이죠. 이러면은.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상대방을 점화로 말리는 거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플래시 타이밍을 꼬는 거야. 같이. 그냥 천천히 말려 죽입시다. 갱플랭크 씨에스 못 먹게 하는 게 더 중요해. 이 플래시가 왜 폼에 망가지는 거라면은 지금 이렇게 뭘 안 해도 솔직히 말해서 갱플랭크가 말려 죽는 거거든요.
약점 걷어치우기
그래서 갱플랭크는 씨에스 못 먹게 하는 게 중요하고, 릴리 아래쪽이에요. 확인했어요.
얼마나 더 강해질지
씨에스도 못 먹게 하고 경험치도 못 먹게 하고.
살아남는다면 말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것만 해도 이득인 거야 지금. 킬내면 좋지. 더 잘하는 것 같고. 근데 굳이야 굳이. 솔직히 말해서 진짜 킬 자체가. 와, 이걸 짠다고? 씨, 미쳤네.
상대할 가치가 있는 녀석이야.
왜냐면은 이거를 지금 왜 했냐, 이거를 왜 했냐를 알아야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대의를 위한
돼. 갱플랭크는 버티면서 귤쿨을 돌리고 있진 않을 거예요. 무조건 귤 먹었을 거야. 당연하지. 나 같아도 귤 먹었겠다. 저 집중 안 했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거는 라인 밀고 리셋을 시켜줘야 돼요. 이제 갱플이 어떻게 게임할지를 봐야 돼. 결국에는 꺼내 먹어야 되거든요. 갱플을 나오게 만들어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갱플이 궁을 써버렸어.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. 여기서 와드를 박았냐 안 박았냐. 그러면 안 박았다는 거지. 챔프마다 다르긴 한데 전 대부분 Q선마예요.
쓰레기 같은 놈.
이러면 딜교 잘 됐죠. Q쿨이 더 빨리 돌아. 딴 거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아이코, 지나가던 요네가 사망해버렸어. 미안하다 요네야. 단지 그건 사고였을 뿐. 아, 아, 아.
전장의 신.
나 집에 갈라고 했다 갱플아. 너가 죽, 너가 죽은 거야. 좋습니다. 깔끔했나요 이번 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좋습니다. 이제
승리!
아니, 죽기를 거부했을 뿐인데.
피들이 좋아하는 위치는 여기에요, 여기. 아, 빼라 빼. 뭐해? 자꾸 왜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 적을
갈리오가 와버리네. 야, 이건 갈리오가 백업을 올 줄은 상상도 못했네.
영겁의 고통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나랑 장난 아니야. 야, 비에고 시간 낭비 엄청 하네.
얼마나 더 강해질지 생각해봐.
참 잘했다, 야. 피들.
살아남는다면 말이야.
<laughs>
아군이 당했.
인간도 기계도 날 능가할 순 없다. 난 관념 그 자체다.
성진우.
맞죠? <laughs> 지금 얘는 도움핑 찍고 있단 말이야, 피들은. 피들은 이 쓰는 무빙을 대충 어느 정도 각도 보고서 예측할 수 있단 말이야. 이게 딱 그거예요. 보고 피한다는 게.
도시 전체가 불타는데 도망갈 곳이 어딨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거는 국민 콤보는 아니지만 살짝 변형?
무기는 그리고 공포.
피들 육 렙 되는지 잘 봐야 돼요.
이게 내 무기지.
이거는 좀 중요해. 피들 육 렙 되는지 안 되는지. 바쁘거든요, 얘 지금. <laughs>
학살 중입니다.
좋습니다. 그치. 아이씨. 그치, 풀 써야지. 좋습니다.
심판은 끝나지 않았다.
아, 나도 쓴다. 미안하다. <laughs> 갈리오가 안 보여가지고 이건 썼어야 돼. 그러니까 갈리오가 같이 공 타고 가면 좀 위험했거든요. 야, 이거는 예상 못했다. 아, 이 정도로 짤 수 있다고? 이런 욕심을 부릴 수가 있구나. 하지만 저기서 집을 간다? 그럼 뒤져야 된다. <laughs>
온 도시에 화공난자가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Q 한번 맞춰주고 얘 E 쓰는 거 보고서는
내가 이미 파괴한 건 지배할 수 없다.
어거지로 잡아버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어요.
파괴했습니다.
좀 빨리 들어갑시다. 피들 점화도 썼거든요. 이거 미니언 죽는 타이밍 맞춰서 피들 위치 확인하고 십일 렙만 찍히면 내가 잡음.
네 죽음은 내 손에 달렸다. 드러난 길령 전력이 뭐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빼 빼 빼 빼 빼. 나 죽으면 커.
제압되었습니다.
키아나 같은 집이다. 오, 좋은데? 야, 그건 좀 잘했다. 어, 그거 못 때리냐, 핑크한데?
적 트리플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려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안 되네.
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멀리 있구나. 에서 살아남은 자만이 가치가 있지.
님 그거 안 마주치면 살아요? 아칼 노플? <laughs> 노플이잖아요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님 노플이 좀 쓰는 왜 오는 거야?
장관이군.
아니, 님 노플이잖아. 자꾸 왜 까부는 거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아이씨, 진짜. 아니, 우르곳 안 무서워?
힘을 모아둬라.
이거 피들 얘 또 올 거거든요.
내가
피들은 빡쳐서라도 웨이브 하나 더 먹을 거야. 지가 할 거 없는 거 아니까. 아이고.
차라리 먼저 죽는 편이 나을
음, 반응했어. 미안. 잘 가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거다.
피들 궁 쓰고 있어.
전장의 지배자.
<laughs>
적의 억제기를
새로운 질서다.
아니, 사악질이야.
파괴했습니다.
아, 미안, 미안. 아, 미안하다고.
네가 지키는 자들도 너처럼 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리면.
더블 킬.
좋았습니다. 지.